세계보건기구가 코로나19의 세계적 대유행, 팬데믹을 선언했습니다. 이제 코로나19 사태는 인류가 함께 극복해야 할 위기가 됐는데요. 이탈리아에서도 확진자가 15,000명을 넘어서면서 바티칸에도 비상이 걸렸습니다. 교황의 주일 삼종기도와 일반알현은 인터넷 생중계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바티칸으로 가보겠습니다. 전 세계 관광객들로 붐비던 성 베드로 광장이 텅텅 비었습니다. 교황청이 코로나19 예방을 위해 관광객의 출입을 막았기 때문입니다. 이탈리아의 코로나19 누적 확진자가 10,000명을 넘어서면서 로마 시내에 있는 교황청도 비상이 걸렸습니다. 이미 교황청에서도 확진자가 발생한 상황. 교황청은 성 베드로 대성당과 바티칸 박물관 출입도 다음 달 3일까지 금지했습니다. 프란치스코 교황은 주일 3종 기도에 이어 일반 알현을 인터넷 생중계로 대신했습니다.
Nello stesso discorso della montagna, poco più avanti, nelle beatitudini precedenti, abbiamo parlato di mitezza.
교황은 코로나19 사태의 최전선에서 헌신하는 의료진과 자원봉사자, 고통을 겪는 환자들에게 위로를 전했습니다.
Certamente ringrazio di cuore il personale ospedaliere, i medici, gli infermieri, gli infermieri, i volontari, che in questo momento tanto difficile sono accanto alle persone che soffrono.
전 세계가 코로나19 사태로 혼란스러운 상황이지만 교황은 전쟁과 질병으로 고통받는 시리아 사람들을 위한 기도를 거듭 호소했습니다.
Questa epidemia tanto forte ci faccia dimenticare i poveri siriani. Devono fuggire dalla guerra, della fame, delle malattie. Non dimentichiamo i fratelli e le sorelle, tanti bambini che stanno soffrendo lì.
마테오 브루니 교황청 대변인은 코로나19 확산을 막기 위해 이탈리아 정부와 긴밀히 협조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성 베드로 대성당 근처에서 잠을 청하던 노숙인들이 걱정입니다. 안드레아 아르칸젤리 교황청 보건국 부국장은 교황청 자선소는 노숙인이 추위를 피해 밤을 보낼 수 있도록 계속 도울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다만 노숙인들 사이에 일정 거리를 확보하고 매일 방역과 소독을 철저히 할 방침입니다. 세계 전역에서 위세를 떨치고 있는 코로나19. 교황은 지난 주일 삼종기도에서 코로나19로 인해 고통받는 사람들과 그들을 돌보는 모든 사람을 위해 기도하고 함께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Buongiorno. È un po' strano questa preghiera della
그제 수요 일반 알현에서도 코로나19 사태 종식을 위해 기도했습니다.
che non una sette.
Sotto la tua protezione cerchiamo rifugio, Santa Madre di Dio. Non disprezzare le suppliche di noi che siamo nella prova e liberaci da ogni pericolo, o Vergine gloriosa e benedetta.
지금까지 앵커 리포트였습니다.